아마존 열대우림에 있는 신비한 악마의 정원에 대해 들어본 적이 있으신가요? 걱정하지 마세요. 무시무시한 현상이 아니니까요. 레몬개미라고 불리는 작지만 강력한 곤충이 만들어낸 결과물이에요. 이 개미들은 천연 제초제인 포름산을 자신의 서식지가 아닌 다른 식물에 주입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나무집 묘목이 자랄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 묘목의 새로운 둥지를 틀면서 개미 군락이 확장될 수 있도록 해요. 정말 효율적인 정원 가꾸기가 아닐 수 없죠. 하지만 속지 마세요. 이 악마의 정원은 단순히 지루한 오래된 나무가 아니에요. 사실 이 나무들은 매년 매우 느리게 자라는 식물학적 변칙이고 그중 일부는 800년이 넘었습니다. 개미가 이렇게 인상적이고 오래 지속되는 구조물을 만들 수 있다는 걸 누가 알았겠어요. 물론 열대우림은 여전히 지구상에서 가장 다양한 생태계 중 하나이고 놀랍도록 다양한 식물이 살고 있어요. 하지만 개미가 환경을 통제하고 복잡한 생태계에서 단일종의 구조를 만들어내는 건 매우 흥미롭습니다. 그럼 악마의 정원이라는 이름은 어디서 유래했을까요? 개미 탓이라는 건 알지만 아마존 열대우림에 숨어있는 다른 무언가가 있을까요? 무성한 나뭇잎을 감상하며 산책을 하다가 갑자기 공터를 발견했다고 상상해보세요. 하지만 잠깐, 땅에 뭔가 이상한 점이 있어요. 초목은 없고 흙 속에 나무 몇 그루만 홀로 서 있습니다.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사람들이 기묘하게 뻗어있는 초목을 보고 이 이름을 붙인 이유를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간이라면 누구나 그렇듯이 그 이야기를 뒷받침하는 꽤 인상적인 전설을 만들어냈죠. 이 섬뜩한 오아시스의 주민은 모양을 바꾸는 악령이라고 합니다. 저처럼요. 농담이에요. 이 작은 녀석은 한쪽 말굽과 사람 발로 걷는 기형적인 사람처럼 보였을지 모르지만 속지 마세요. 소매에 많은 속임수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이 아는 사람으로 변신해서 여러분을 파멸의 길로 인도하는 능력을 포함해서요. 그냥 신화일 뿐이지만 꽤 설득력 있는 이야기인 건 인정해야겠죠? 영리한 조경개미는 차치하고서라도 아마존 열대우림에는 풀리지 않는 미스테리가 많이 숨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마존의 특이한 지형 문자처럼요. 인간은 오랫동안 지구 표면을 창의적으로 이용해왔어요. 지형학은 우리가 지구에 흔적을 남긴 여러 가지 방법 중 하나일 뿐입니다. 기본적으로 모래나 돌을 가져다가 조금만 움직이면 완성돼요. 땅을 배경으로 톡톡 튀는 펑키한 디자인이 만들어지죠. 새로운 연구에 따르면 1492년 콜럼버스가 신대륙에 처음 도착하기 전까지 이 지역에는 최대 100만 명이 살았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그 많은 사람들이 꽤 멋진 것들을 남겼죠. 아마존 열대우림은 이미 전 세계에 알려진 생물종 10종 중 한 종과 지구 조류의 5종 중 한 종이 살고 있을 정도로 놀라운 곳입니다. 하지만 지난 수십 년 동안 고고학자들이 아마존에 있었던 수많은 크고 복잡한 사회에 대한 증거를 발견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아마존 열대우림은 자연 그대로의 야생지대일 뿐만 아니라 인간 활동의 중심지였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 남미 지역 문자는 특히 흥미로운데요. 정사각형, 원형, 육각형이 결합된 거대한 구조물이기 때문입니다. 고고학자들은 인클로저 내부에서 거주지의 흔적을 거의 발견하지 못했는데 이는 정착지가 아니었음을 시사해요. 대신 가장 가능성이 높은 설명은 의식 모임에 사용됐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러한 구조물의 정확한 기능은 여전히 미스테리입니다. 과학자들은 아마존에 얼마나 광범위한 인간 거주지가 있었는지 알아보기 위해 아마존의 주요 지류인 타파조스강 상류 유역에 집중했어요. 위성 이미지를 사용해서 타파조스 상류 유역에서 총 104개의 토목 유적과 함께 81개의 새로운 고고학 유적지를 발견했습니다. 아마존의 남쪽 가장자리를 가로지르는 토공 네트워크에 빈틈이 없다는 뜻이에요. 연구진은 이 유적지 중 24곳에 대한 지표조사를 실시했고 방문한 유적에서 한때 사람이 살았다는 증거를 발견했습니다. 이 유적지들은 기원전 1250년에서 1500년 사이에 만들어졌는데 폭은 약 30에서 396m 정도였어요. 가장 큰 유적은 일반적으로 육각형의 요새화된 정착지로 어느 정도 계획적이고 균일하게 건설되었음을 시사합니다. 연구진은 토공의 규모와 분포에 근거해 유사한 정착지가 아마존 남쪽 가장자리에 약 39만 9천 제곱킬로미터에 걸쳐 확장돼서 콜럼버스 시대 말기에 50만 명에서 100만 명의 인구를 부양했을 것으로 추정했어요. 물론 새로운 연구 결과가 아마존 열대우림이 거대 도시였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아마존은 아직 미지의 땅이기 때문에 콜럼버스 이전의 인구가 아마존 전역에 어떻게 분포되어 있었는지는 알 수 없어요. 하지만 이 고대 사회와 그들이 남긴 멋진 것들에 대해 배우는 건 흥미진진한 일입니다. 과학자들은 타파조스 상부 분지에서 더 많은 발굴을 진행해서 그곳의 문화 발전에 대한 이해를 높일 계획이에요. 다음에 무엇을 발견할지 누가 알겠어요. 보물과 모험으로 가득한 잃어버린 도시를 발견할 수도 있지 않겠어요? 아마존의 광활한 서식지에는 또 다른 기발한 생물이 숨어 있습니다. 아마존강 돌고래에 대해 들어보신 적 있나요? 안타깝게도 아직 이 돌고래에 대해 모르는 게 너무 많아요. 우선 아마존강 돌고래가 어떻게 생겼는지부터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분홍색 코와 입술을 가진 작고 밝은 색의 돌고래를 상상해 보세요. 돌고래계의 바비 인형 같달까요? 그 외에는 통통한 몸, 불룩한 이마, 마른 주둥이, 통통한 뺨, 작은 눈 등 일반적인 돌고래와 비슷하게 생겼어요. 볼리비아, 브라질, 콜롬비아, 페루 같은 나라에서 볼 수 있죠. 또한 아마존강에서 발견되는 유일한 강 돌고래종이기도 합니다. 안타깝게도 이 작은 돌고래는 공식적으로 멸종위기에 처한 종이기 때문에 과학자들이 연구할 수 있는 표본이 많지 않아요. 아마존 열대우림을 탐험하는 데 있어 퍼시 포셋만큼 유명한 이름은 없습니다. 그는 잃어버린 도시를 찾아 이 지역을 탐험하는 데 평생을 바쳤어요.
그리고 그냥 도시가 아니라 그가 제트라고 불렀던 고대의 신비로운 도시를 찾았습니다. 인디아나 존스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이야기 같지 않나요? 퍼시는 1867년 영국에서 태어났으며 탐험을 시작하기 전에는 꽤나 화려한 경력을 쌓았어요. 하지만 남미 탐험의 꿈을 좇는데 그의 직업이 걸림돌이 되지는 않았습니다. 실제로 그는 1906년부터 1924년까지 7차례에 걸쳐 아마존 탐험에 나섰고 매번 제트의 비밀에 한 걸음씩 가까워졌어요. 이제 아마존 열대우림의 규모에 대해 좀 이야기해 볼게요. 새삼 정말 거대하다 싶은데요. 영국과 아일랜드 전체 넓이가 무려 17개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넓습니다. 수많은 나무와 동물을 헤치고 지나가야 하지만 퍼시는 도전할 의지가 있었어요. 퍼시의 최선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잃어버린 도시 제트를 찾지 못했고 안타깝게도 1925년 마지막 탐험 도중 세상을 떠났어요. 하지만 그의 유산은 오랜 세월 동안 이어져 많은 사람들이 고고학자와 탐험가가 되기로 결심하도록 영감을 주었습니다. 실제로 퍼시의 모험을 다룬 잃어버린 도시 제트라는 책이 출간됐고 영화로 제작되기도 했어요. 아마존에는 숨은 신비와 야생의 자연만 있는 건 아니에요. 아마존 열대우림에는 약 100만 명의 원주민이 최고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사냥을 하고 낚시를 하고 농사를 짓고 심지어 서양의 의학과 교육도 받을 수 있어요. 이 모든 원주민이 외부인과 어울리는 걸 좋아하지 않는다고 그들을 비난할 수 있을까요? 수년 동안 벌목꾼, 광부, 목장주들은 이 지역사회에 좋지 않은 행동을 해왔어요. 일부 부족이 외부 세계의 위험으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고립된 생활을 선택한 건 당연한 일입니다. 실제로 2018년 브라질 당국은 구멍 속의 원주민으로 불리는 한 남성의 사진을 찍을 수 있었어요. 그는 부족의 마지막 남은 구성원입니다. 하지만 너무 안타까워할 필요는 없어요. 그는 혼자서도 잘 지내고 있으며 외부 방문객에게 관심이 없다는 것을 분명히 밝혔습니다. 하지만 당국이 여전히 그에게 씨앗과 도구를 남겨뒀으니 나쁜 소식만 있는 건 아니에요.